안녕하세요, 일조남입니다. 지금은 십이월 이십사일 저녁 아홉 시고요. 저는 오늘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하는 날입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음, 뭐 아무튼 일단 좀 씻도록 하겠습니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안녕하세요. 다 씻었고요. 원래 저는 그냥 편의점 갈 때 모자 쓰고 편하게 이제 아디다스 바지 입고 그냥 슬리퍼 질질 끌고 가는데 오늘만큼은 좀 깔끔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녀올게. 음. 저는 이제 출근을 했으니까 일단은 처음 할 건 이제 담배, 담배가 없는 거를 좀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부족한 담배를 다 채워 넣었고, 제가 이제 평소에 담배를 안 피다 보니까 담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, 아, 편의점 알바하면서 느낀 건데 담배 종류가 진짜 너무 많아요. 와. 이제 막 청소를 다 끝냈습니다. 지금은 십이월 이십사일 저녁 열한 시입니다. 크리스마스까지 이제 한 시간 남았네요. 커플들은 부럽다. 나는 크리스마스에 어? 아르바이트 하고 있고 어? 여드름이나 나고. 에 그래 어? 일이라도 해야지. 인정?
이거 제로하고 뭐가 틀리죠?
네. 제로는 설탕이 없는 거. 네.
톡 쏘는 거 똑같은가요?
똑같죠? 맛은 똑같아요. 네. 설탕이 안 들어가서 그냥 칼로리가 없다는 거. 탄산 드실 때 제로로 드시는 게 조, 조, 좋아요. 지금 이제 새벽 한 시고 손님들이 많이 안 올 시간이기 때문에 책 좀 읽겠습니다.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 중에 하나인 삼성 창업자 이병철 회장님 자서전 호암자전, 이걸 읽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
네. 내일 이제 나 같은 솔로들은 다 지구세계 그냥 있는 거지.
뭐 롤, 롤 하니까 롤에서 메리 크리스마스 <laughs> 이제 이제 했다니까 새끼 영어로 솔크 키읔 키 이렇게 재밌다.
<laughs> 아, 아 진짜. <laughs>
애들 말하는 게 애들이 다 입을 쉬질 않더라고.
그래, 원래 롤은 롤은 솔직히 입 터는 게임이지.
맞지.
아, 킹뚜껑 씨, 재밌겠다. 해본 적 있나?
졸라 많지.
금딸? 니 최대가 며칠인데?
어. 왜냐면 내가 군대에서는 한 번도 안 했거든.
어. 아, 군대?
어.
그럼 며칠이고?
거의 뭐 일 년 넘게 안 했지.
진짜로?
어.
그게 강제로 안 해시는, 아, 그게 되나? 여친 있으면 니 막 야동도 안 보나?
안 보지.
한 번도?
어.
아, 진짜?
안 봐.
음.
가끔 이제 그러니까 야동을 그냥 봐갖고 성욕을 뭐 해소하려고 보는 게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제 뭐 요즘은 뭐 재미난 뽕짝 없나 <laughs> 이래갖고 어,
아, 그냥 진짜? <laughs> 요즘, 요즘 컨텐츠? 너무 똑같지? 너무 심지어 그 한자 있잖아.
어.
한자도 똑같아.
아 진짜로?
나 애들이 고등학교 때 나 그걸로 연관 많이 지었어. 그래서 노무현 환생한 거라면서.
<laughs>
노무현 생일이 구월 일일인가? 내 생일이 일월 구일이거든. 거꾸로 하면은.
아, 그 진짜야?
음.
구월 일일이야 그 사람 생일이?
그럴걸? 내가, 내가 기억하기로. 아, 킹뚜껑 맵네.
우유 먹으니까 어떤 놈?
죽이네.
맞지? <laughs> 그 노무현 지지자들 저를 방해하지 마십시오.
<laughs> 어.
이거였나?
노무현 찌자 여러분, 저를 방해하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개톡 같네?
어. 어. <laughs> 크리스마스 일단 기분, 기분이라도 내자. 음, 맥주나 따라가지고. 자, 깜빡이. 어차피 난 일하니까 먹으면 안 되고. 깜빡이.
안 봐.
오늘 다 갔네.
편돌이의 씨발 크리스마스 알겠나?
<laughs> 어, 지기네. 여러분, 드디어 알바가 끝났습니다. 지금은 십이월 이십오일 새벽 여섯 시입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어, 이거 아는 누님 만났네. 마리아 누님. 아, 사실 저는 무교인데 그나마 뭐 좀 호감감 종교가 불교인데 사장님한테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라 하니까 <laughs> 막 즐겁을 하시네요. 남자한테 무슨 뭐 그러면서. 아, 존나 춥다. 개 춥다. 아, 아, 대가리 얼겠다. 아, 여기는 지금 등산로 아닙니다. 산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와, 진짜 얼어 뒤질 뻔했습니다. 진짜 개 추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기 왜 올라왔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이유를. 짠! 여기는 이제 제가 생각이 많을 때 산책하러 오는 곳인데 어, 오늘 영상을 왠지 여기서 마무리하고 싶더라고요. 여기 이제 도시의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죠.
예수님 계세요? 제 말 듣고 있죠? 저 사실 예수님 믿진 않지만 오늘 그래도 예수님 생일이잖아요. 크리스마스. 그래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저 올해 이천이십삼 년 사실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았는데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진짜 열심히 살 테니까 내년 크리스마스는 좀 가족이랑 풍족하게 보내게 해주세요. 듣고 계시죠? 예?
Christmas bells cast a spell on the world, bringing you home to me from across the sea. And it seems like you're already here whenever I hear Christmas bells chime in my ear. Mm, when a snowflake falls, when a bluebird calls on Christmas, love songs that we heard all just seem absurd on Christmas. When you hold me tight in the shimmering lights of Christmas.